안녕하세요. 입시공방 블로그를 운영하는 주인장 류쌤입니다. 오늘은 명지대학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명지대는 주로 2등급 중반에서 3등급 중후반까지 학생들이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어떤 학생이 지원하고 합격하는지 알아볼게요. 그리고 올해 지원 전에 꼭 확인해야 할 내용도 확인하고 지원하세요. 올해 명지대학교 수시 모집에서는 전체 전형에서 수시 최저 기준이 없습니다. 작년과 올해 변화로는 학생부 교과, 교과성 적전형에서 전년도 307명에서 241명으로 66명이 감소되었지만 학생부 교과, 교과면접 전형에서 전년도 367명에서 409명으로 42명이 증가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 명지인재 전형은 전년도 712명에서 761명으로 49명이 증가된 점이 큰 변화로 할 수 있습니다. 선발 방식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른 전형의 변화로는 지원 자격 변화가 있으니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하세요. 다른 건 몰라도 학생부를 어떻게 반영하는지는 꼭 알아야겠죠? 작년에는 계열별 반영 교과 내 이수한 전 과목을 반영했는데 올해에는 반영 교과별 상위 등급 4과목 성적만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작년 입시 결과 등급만 보고 지원하면 안 됩니다. 올해 합격자 등급 숫자가 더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또 검정고시 100점을 3등급으로 환산하던 것을 올해는 2등급으로 환산합니다. 아마 교과 반영 방법이 변경되면서 같이 변경된 것 같습니다. 또 수시모집 전형 간 중복 지원은 최대 6회가 가능하고 학생부 종합 전형 간에는 한 번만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명지대 학생부 교과 성적 전형 인문계열 결과입니다. 약 2등급 중반대 학생들이 지원하고 많이 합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에 경쟁률이 높았던 상위학과는 경제학과, 아랍지역학과, 사학과였고 경쟁률이 낮았던 학과는 미술사학과, 아동학과, 융합전공학부였습니다. 올해 지원할 때는 경쟁률의 변화를 꼭 확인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입결 성적은 최고 평균, 최저로 나타나 있는데 지원 시 평균 등급 또는 최저 등급을 기준으로 지원한 경우 탈락할 경우가 많습니다. 예로 최고 등급과 최저 등급 격차가 큰 학과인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 학과를 보면 평균 등급이 2.6으로 되어 있으나 최저 합격자 등급이 3.32임을 고려할 때 2.42 등급선 이하의 학생이 대부분 합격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연계열 결과입니다. 인문계열과 비슷한 합격자 등급대이지만 다소 평균 등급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지대와 비슷한 선의 대학의 자연계열 인원수가 적고 수능 최저 기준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작년에 경쟁률이 높았던 상위학과는 융합소프트웨어학부, 신소재공학 물리학과와 산업공학과였고 경쟁률이 낮았던 학과는 기계공학과, 화학과, 전공자유학부였습니다. 올해 지원할 때는 꼭 확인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전에 말한 것과 같이 지원 시 평균 등급 또는 최저 등급을 기준으로 지원한 경우 탈락할 경우가 많습니다. 명지대 학생부 교과 면접 전형 인문계열 결과입니다. 교과 성적 전형과 차이는 합격자 평균 등급이 2등급 중후반 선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전형의 경우 1단계에서 5배수로 먼저 선발하기 때문에 2단계 면접의 영향력이 매우 큰 전형입니다. 예로 철학과를 보면 5명 모집에 44명이 지원했고 1단계 합격자는 25명입니다. 그중 최종 합격자는 7명으로 실제 경쟁률은 6.21이었습니다. 합격자 평균 등급이 2.77이지만 2.59 이하 등급의 학생이 지원해야 합격을 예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명지대 학생부 교과 면접 전형 자연계열 결과입니다. 교과 성적 전형과 비슷하게 인문계열보다 합격자의 성적이 조금 높습니다. 자연계 최고 등급과 최저 등급의 격차가 큰 화학공학과를 예로 들면 합격자 수는 11명이고 지원자는 22명입니다. 1단계 면접 대상자는 20명이고요. 평균 등급 3.32보다 3.2등급 이하여야 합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전형은 면접에서 학업 역량보다는 성실성과 공동체의식, 전공 적합성을 더 크게 반영하며 면접 기초자료의 경우 전형 요강에 나와 있으므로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학생부 종합명지인재 전형 인문계열 입시 결과입니다. 대부분의 학과들이 3등급 초중반선에서 합격자 평균 등급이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학생부 종합 전형 지원 시 평균 등급을 기준으로 지원을 하게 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합격자 최저 등급이 가장 낮은 일본어학과를 예로 들면 162명 지원에 15명이 합격을 한 것입니다. 평균은 5.52등급이지만 최소한 5.3등급 이하여야 합격을 예상할 수 있는 등급선으로 보여집니다.
자연계열 경우 예로 융합공학부를 보면 20명 모집에 25명이 합격을 했고 평균 등급이 3.9이고 최저 등급이 6.31입니다. 그렇다면 3.8등급 이하인 학생이 지원을 했을 때 합격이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명지대 학생부 종합전형의 특징은 1단계 3배수 인원에서 대부분의 학과 모집 인원, 절반 인원이 1.5배 인원이 최종 합격이 되고 평가 요소 인성, 전공 적합성, 의사소통 능력에서 전공 적합성을 반영 비율이 높으므로 본인의 학생부에서 지원하고자 하는 전공 관련 수상 실적, 동아리, 진로 활동에 자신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2021학년도 명지대학교 지원 전 확인할 점. 올해 교과 등급 반영 방법이 변경되어 전년도보다 합격자 등급이 상승할 것입니다. 교과 성적 전형은 인문계 1.81에서 3.14, 자연계 1.87에서 2.78 학생이 많이 합격합니다. 교과 면접은 인문계 2.47에서 3.13, 자연계 2.62에서 3.46 학생이 많이 합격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학업 성취도보다 전공 적합성 활동이 우수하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수능 최저 기준이 없는 학교인데 경쟁률이 높지 않습니다. 지원하기 전에 지난 입시 결과와 동일한 방법으로 본인의 평균 등급을 계산한 후 평균 등급보다 0.5등급이 더 좋다면 지원을 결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안녕.